Looking for a place to hide. It's hard for me to realize there aren't any better days. It's very late for me to change. I drop away this mask of fear, and I will find a better wheel in another galaxy. I walk.
안녕하세요. 이번에 해볼 전차는 떼사사입니다. 떼사사가 참 좋은 전차죠. 이제 적 전차들을 보면 275, 250, 44, 통곡, 미니 통곡이죠. T28 이렇게 있네요. 다 조심해야 되는 애들밖에 없네요. 저 4502A는 그렇다 치고 이제 플레이를 해볼까요? 저는 카스티야 이쪽 방향으로 시작했을 때 절대 저 언덕 위로는 잘 안 올라가요. 언덕 위로 올라가면은 이제 스팟될 게 뻔하고 또 구축 전차가 또 쏘니까 항상 생각하는 건데 저 윗 자리는 그 낚시용, 이제 누가 올라가서 먼저 죽나. 자, 이쪽으로 가죠. 가면은 저기 나타날 거죠. 자, 아까 제가 말했던 4502. 도탄하고 이제 아군이 쏜 거죠, 저건. 4502가 속도를 줄이지 않고 오고 있어요. 저만 바라보죠. 저도 당황해서 이제 틈 사이로 쏘고요. 250 있고, 그래서 뒤로 빠지는데 얘가 계속 달려오면서 저만 바라봐요. 이게 첫눈에 저한테 반한 것 같은데. 제가 이렇게 매력 발산을 아무 데서나 하는 게 아닌데 이렇게 저만 바라보는 이런 사람들을 만나기가 정말 힘들거든요. 오, 차고 가기 전까지 저만 바라보죠. 한결같은 사람. 뒤에서 이제 502 저를 쐈네요. 자, 도망, 제발 비켜줘. 살고 싶어요. 제가 아무리 좀 역주행을 하더라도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. 자꾸 길막을 당하네요. 자, 이제 좀 안정권에 들었으니까 아군 friend shield를 저 275 나왔죠. 275 잡으러 이제 54가 가죠. 숙삼도 가죠. 다 가니까 이제 저는 저쪽을 신경 쓰지 않겠습니다. 3대1인데 설마 지일까요? 그쵸? 이제 만만한 T20을 잡으러 이제 가봅니다. 자, 아군이 신나게 막고 있으니까. 컨커러인데 왜 T20한테 털리고 있는지 이해가 안 가네요. 야, 좀 자리를 이상하게 잡아서. 자, T20.
자, 저쪽 사방이 저기죠. T20, T20 끝. 저쪽에 이제 IS-6가 252랑 싸우고 있는데 왜 쟤는 아직도 싸우고 있는 거지? 그러니까 저도 지원 사격을 한 방 이렇게 넣어줘야죠. 안 그러면은 쟤네는 저거 하루 종일 잡고 있을 것 같아요. 저쪽에 둘이 있었으니까 기술을 돌려서 옆으로 올라가서 250을 때리러 가봅니다. 자, 저쪽 적 없고요. 자, 250, 자, 맞췄고, 이제, 저기, 통곡, 미니 통곡. 자, 무섭죠? 저는 28피인데 쟤는 피가 많고, 또 물가 쪽에 저기 하나 더, 떼사사. 이제 저는 이제 도망갈 길이 없어요. 이제 저 하나 잡는데 개피가 된 아군 셋을 보세요. 저 아무리 좀 약간 방심을 했다고 아군을 믿었다 그래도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요. 자, 저 T28이 오는 동안에 이제 저 50을 끝내야 돼요. 오기 전에 쟤를 끝내야 되는데 제가 지금 가는 자리가 별로죠. 자, 이상하게 각이 안 나와요. 이제 주차 연습을 좀 더 해봐야 되는데 허공에서 왔죠. 자, 갑시다. 제발. 아, 잡았네. 이제 T28 남았죠. T28이 장갑이 단단하기 때문에 궤도를 날리고, 이제 궤도를 날리면은 수리하긴 했지만 이제 아군 IS-6가 가는 동안에 시간을 벌어주죠. 다시 한번 궤도. 데미지는 안 들어가도 이제 궤도를 이렇게 트랙 샷을 자주 해주면은 이제 아군이 공격할 시간도 벌어주고, 다시 한번 궤도. 틈틈이 계속 끊어주는 거죠. 제 뒤에 뭐가 있어요 지금. 제 뒤에 보고 싶지 않아요. 자, 잡았고요. 오우, 오, 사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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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 보지마, 제발. 아이템 쓰고 도망가죠. 이제 엉덩이를 보여주면서 체력 많은 이제 6가 앞에 몸빵을 서주니까 이제 전 뒤에서 몰래 못 맞췄죠. 물가에 블랙 프린스가 있으니까 일단 얘를 끝내면은 또 빗나가네. 쟤는 뭐 개피니까. 자, 이제 블랙 프린스를 잡으러 가봅시다. 힘드네요. 역시 녹화해놓은 거 보고서도 하는데 힘겹네요. 이게. 역시 주명은 제 스타일로 하기엔 너무 피곤한 것 같아요. 블랙 프린스가 절 보죠. 왜냐면 제가 개피니까. 제가 더 맛있어 보여서. 하지만 넌 실수한 거야, 이 사람아. 자, <clears throat> 마무리를 하려 했습니다. 자, 예, 뭐 거의 둘이 했다고 봐도 무방할 것 같아요. IS6랑 44 저 둘이 이렇게. 자, 점수를 보시면 누가 더 열심히 했나가 나오겠죠. 2946딜, IS는 2445딜. 열심히 했네요. 감사합니다.